이번에 보니까 뭐 공범이냐 아니냐는 나중에 수사 결과로 확인되겠습니다만
예. <clears throat> 어쨌든
공무원 출신 치고는 우리나라에서 커리어가 가장 화려한 사람이 한덕수 총리죠.
네.
그렇죠.
국무총리 벌써 두 번째 하고 있죠. 경제부총리도 했죠. 뭐 원래 경제관료 출신입니다만 주미 한국대사도 했죠. 그만한 커리어를 가진 사람이 없어요. 사실은 아무리 과거부터 따져봐도.
네.
근데 저 양반이 어떻게 저렇게 좋은 자리에 계속 할 수 있었을까?
예.
그런데 그 원인은 하나더라고.
시키면 하는 거지.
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.
<laughs>
그리고 안 시키면 아무것도 안 해.
예. 예.
그거더라고 보니까 출세의 비결은.
예. 그러니까 지금, 그러니까 어쨌든 권한대행은 뭐 당연히 이제 권력 순위에 따라서 뭐 그 권한을 맡아서 책임을 뭐 질 텐데, 저는 이제 중요한 것은 오늘 예를 들어서 김어준 총수가 어떤 얘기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체포 대상이 우리가 알고 있는 14명, 15명 수준이 아니라 수천 명 혹은 또 전체를 전방위적으로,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뭐 북한을 자극하거나 하는 방식으로 서울 전역을, 그러니까 우리끼리 내전적 상황을 만들어서 불바다를 만들려고 했고, 그야말로 지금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최악인 상황이다.
네.
전쟁보다 더 극악한 상황은 없는 거잖아요. 그리고 전쟁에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체포 구금하려는 전략을 세웠는지, 예를 들어서 관련된 내용이 나오고 그중에서 핵심이 한동훈 대표였다라는 식으로 귀결이 된다면 그것은 보수 내부가 상당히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좀
네.
그렇죠.
듭니다.
아니 그러는 와중에도 저 윤핵관들 저 딴소리 하고 있는 거 보면은 참 이게 구제불능 집단입니다, 진짜. 어? 오히려 국민들한테 석고대죄하고 지금 살려달라고 애원해도 시원찮을 판에.
근데 전 그러니까요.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 한국갤럽 조사를 보면 여전히 11%의 지지, 그러니까 박근혜 국정농단 사태 때는 태블릿 PC 나오고 뭐 이러면서 5%까지 떨어지지 않았습니까?
음.
아니 떨어지고 있어요.
그런데 예, 떨어지고 있긴 한데, 예, 예, 예.
아니 그러니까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게 담화 직전에 곧 죽어도 10%는 우리를 따라온다. 이걸 전제로 어제 담화문을 썼다.
그러니까 맞아요. 네, 네.
그런데 실제로 그 예측은 맞는 거예요.
딱 10%예요, 그게. 예. 그러니까 의원님 어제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보면 대통령직 긍정평가가 계엄 선포가 있어요.
음.
그게 10%예요.
아, 긍정평가가?
긍정평가가 10%고 부정평가가 49%입니다.
맞아요. 그거예요.
그러니까 그 계엄 선포 부정평가가 49%인데 긍정평가가 10%가 있고, 아니, 나머지는 뭐 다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고, 중요한 것은 그 대구 경북하고 부울경 지역인데, 대구 경북이 16%, 그 다음에 부울경이 18%.
나머지는 잘 모르겠다요?
이제 방어 심리가
불경이 높네요.
예, 더 큰 겁니다.
작동한 겁니다.
예.
아니 그러니까 분명히 그 어제 담화가 나오기 전날부터 담화문 준비가 들어갔는데 우리는 오후에 알았단 말이에요.
담화문이 이런 식으로 나간다는 거.
나올 거다.
그랬는데 그때 그 10%의 국민들 우리를 구출하러 올 거다. 아, 저기 이 계엄 찬성 그 태극기 부대가 우리를 구출하러 올 거다. 이렇게 저기 생각하고 있었고 실제로 지금 아직까지 그 건재한 용산의 이제 신원식 안보실장이 전광훈 목사 쪽이거든요.
네. 근데
거기가 김용현하고 같이 했고,
같이 집회도 그 전에 했었죠.
문자자문자 같이 했잖아요. 그런데 의원님 그 이번에 작전에 투입된 그 박선원 의원이 그 얘기를 하시던데 이게 지금 그 군내에 김용현 라인과 신원식 라인이 있다. 그런데 그 저 박안수나 이런 사람은 김용현 라인이고 그리고 그 누굽니까? 저 양심 선언한 곽종근 사령관은 신원식 라인이다. 그래서 양심 선언을 했다. 이런 얘기를 하던데.
아, 원래 신원식 이것도 중요한 팩트인데 그 쿠데타 일어나기 전주에 신원식을 사임시키려 그랬어요.
예.
예, 그건 내가 알려드릴게.
아. 안보실장 사임시키려고 윤석열이 예, 왜 사임시키려고 했어요?
안보실장을 사임시키려 그랬어요. 아무 일도 안 한다예요. 저놈 아무 일도 안 한다.
아무 일도 안 한다.
계엄 준비를 안 하니까.
계엄 준비를 안 한다.
이거는 민원 처리만 한다.
민원 처리만 한다.
이게 거기서 나온 얘기예요. 근데 일단 그런데 이건 결정적 변수는 아닌데 이걸 한번 보시면 돼요.
네.
우리가 그 서울의 봄 영화에서 보면 행주대교 장면이 나와.
맞아요.
그 행주대교가 34단 관할이에요.
예.
그런데 그때 12.12 당시에 34단장이 두 개의 상반된 지시를 받은 거예요. 하나는 봉쇄하라고 하나는 터줘라요.
네.
그랬는데 이게 오두 명령을 따라야 되냐고. 그러니까 이거 사람 환장할 노릇 아닙니까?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. 바리케이트를 쳐. 그 철제로 돼 있는. 근데 비스듬히 쳐. 그러면 반이 뚫려. 그러면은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쿠데타가 성공하면 내가 열어줬다.
예. 반은 가고. 아.
쿠데타가 실패하면 내가 바리케이트를 쳤다.
막았다.
이게 전문가들은 이런 데 머리를 동원하는 겁니다. 그러면 지금 국방부에 엊그제 그 국방위에 나온 장성이 한 50명 되는데 그중에 80%가 이런 사람들이야. 그리고 끝까지 나는 명령이니까 하고 잘했어 이렇게 얘기하는 캐릭터가 소수가 있는데 그게 여인형이야.
여인형. 예.
그 다음에 당당하게 지금 지가 했다고 나서고 있잖아요. 그 말을 안 하는 비밀 그룹이 제3그룹이요. 그럼 나머지 중간지대는 그 34단장이에요.
재상으로.
그 사람이 훗날 전두환 때 그 공로로 3스타로 진급해. 그래서 평생 잘 먹고 잘 살아. 하지만 이 사람은 쿠데타가 실패해도
살아남을
살아남을
남을 사람이야.
사람이야.
사람이죠.
기회주의자.
그렇지.
<coughs>
그러면 이제 신원식 사람이 있고 김용현 사람이 있다 그러는데 걸친 사람들이 수가 너무 많어.
예.
이런 사람들이야 주로 대부분이.
네. 음.
그러니까 내가 평생 군대 생활하면서 그 싸운 전문성이 어디로 가겠습니까?
음.
다 이런 거 소시적부터 갈아보고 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다 숙달이 된 사람들입니다.
음.
그 사람들 프로군인들이에요.
음. 아니 그러니까 신원식 그 안보실장이 해임될 위기에 있다는 걸 본인도 알았을 거 아닙니까?
네.
그러니까 이게 정보가 나왔을 거 아닙니까?
아니 저기 둘을 자르려고 그랬는데 정진석, 신원식이에요.
예, 그걸 잘 설명을 해주세요. 예. 두 명. 정진석과 신원식을 자르려고 했다.
두 놈은 아무 일도 안 한다.